하나님의 판단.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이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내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임할 심판. 남을 판단하기만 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율법이 있는 유대인과 율법 없는 이방인에게 모두 해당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심판의 근거는 각 사람의 행함이 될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고 믿음으로 받지만 심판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의 열매가 있는지로 결정될 것입니다. 고난과 유혹 속에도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으로 선을 행하면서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않을 것을 구하는 자는 영생을 얻지만 이기적인 욕심으로 진리를 버리고 불의를 따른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가 임할 것입니다. 값없는 은혜를 얼마나 값지게 여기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은혜에 차별이 없듯이 하나님의 심판에도 차별이 없습니다. 다만 악을 행하면 환난과 곤고가 임할 것이고 선을 행하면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하만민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시니 구원에도 심판에도 혈통을 가리지 않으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줄 알면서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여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들과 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옳다고 판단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심판날에 핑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기 정당화와 맹목적인 고집이 심판날 자기 자신을 정죄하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인자와 용납과 기다림을 멸시한 자들이 진실 앞에 섰을 때 그들에게 남는 것은 의로운 심판밖에 없을 것입니다. 문화와 관행을 핑계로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일을 계속하거나 회개를 미루는 일을 하지 맙시다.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원리는 이방인과 유대인에게 모두 해당됩니다. 유대인에게는 율법을 근거로, 이방인에게는 양심을 근거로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알아듣도록 알리셨으니 그 뜻을 따라 살았는지를 살피실 것입니다. 율법의 소유는 분명 유대인에게 축복이지만 무조건적인 구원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반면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 길이 없어 무조건적인 심판을 받을 것 같지만 양심의 법을 통해 판단하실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만 드러내실 것입니다. 기도, 헛된 고집을 부리지 않고 말씀으로 제 자신을 드러내실 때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소니 내 짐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소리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소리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그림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소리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말할 것이 무언가 주 예수 날 위해 죽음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소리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